안녕하십니까. 빛생TV 해동공자입니다. 오늘은 시간은 어떻게 탄생되었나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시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간은 금이다 하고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이도 있는 반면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루하루 살기가 바쁘다는 핑계로 시간에 대한 소중함을 모르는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없다면 현재에 나도 없는 것이며 과거와 미래의 내가 없는 것입니다. 시간의 흐름 속에 모든 생명체들은 탄생하는 것이며 생로병사를 거쳐 삶을 마감하고 새로운 육신의 옷을 갈아입고 태어나 윤회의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시간은 영원하다라는 영속성을 믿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시간에 대하여 궁금증을 가져본 적이 있나요? 시간이란 무엇인지, 시간이 어떻게 탄생하였는지 여러분과 함께 궁금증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대우주에는 시간을 탄생시키는 시간 입자가 존재하고 있으며 우주에서는 시간 입자의 명칭이 다르게 존재합니다. 우리 지구행성은 4차원의 물질 행성으로 3태극에 속해 있으며 시간을 탄생시키는 시간 입자가 반물질로 존재하고 있으며 우주에서는 이 시간의 입자를 탄트로니아라고 하며 빛나는 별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주에서는 무극에 있는 시간 입자를 탄트리온이라 하고 태극에 있는 시간 입자를 탄트리아라고 하며 삼태극에 있는 시간 입자를 탄트로니아라고 합니다. 그러나 시간 입자가 존재하더라도 시간 입자의 운동성이 없으면 시간이 흐르지 않으며 시간이 흐르더라도 시간 입자의 운동성, 밀도, 비중에 따라 시간의 흐름이 달라지기 때문에 행성마다 다 시간의 흐름이 다르게 존재합니다. 시간 입자의 비중과 밀도를 알아보면 무극에 존재하는 시간의 입자인 탄트리온의 입자가 비중이 제일 높으며 물질 세계에 존재하는 탄트로니아의 비중이 제일 낮고 가볍기 때문에 시간의 흐름이 빨라지게 됩니다.
우주의 각 차원마다 시간의 흐름이 달라지는데요. 차원이 높을수록 입자는 무거워지며 시간의 흐름이 느리게 흘러가며 차원이 낮을수록 시간의 입자는 가벼워 시간의 흐름이 빠르게 존재합니다. 우리 지구행성은 4차원으로 3태극의 시간 입자인 탄트리오니아가 활동하고 있으며 비중이 낮기 때문에 조금만 운동성을 주어도 시간이 빠르게 흘러가게 됩니다. 그럼 지구행성에서 시간이 어떻게 탄생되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행성에는 세 개의 막이 존재합니다. 가장 외곽 공간을 결정하는 공간의 막이 있으며 두 번째는 시간의 막이 존재하고 있으며 이 시간의 막에 시간 입자인 탄트리오니아가 존재하며 그 행성의 시간을 결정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막에는 행성 탄생의 막이 존재합니다. 행성 탄생의 막에 의해 행성의 자연환경과 생명체가 살고 있는 조건이 갖추어지게 됩니다. 공간의 막과 시간의 막 사이를 공의 세계라고 하며 시간의 막과 생명 탄생의 막 사이를 기의 세계라고 말하며 생명 탄생의 막 내부를 색의 세계라고 합니다. 시간 입자인 탄트로니아는 중간층인 기의 세계에 존재하며 그 공간에 시간을 탄생시키는 무형의 기계장치가 가동되어 시간 입자의 활동성을 주면 시간이 탄생하여 흐르게 되며 일정 방향으로 흐르게 하면 시간 입자가 방향성을 갖게 됨으로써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시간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구행성의 시간이 탄생되고 과거, 현재, 미래가 생기면서 지구행성에 살고 있는 모든 생명체와 인류들은 시간의 흐름 속에 생명활동을 할 수 있는 것이며 영혼의 진화를 위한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시간 입자들의 흐름에 따라 과거, 현재, 미래의 시간의 흐름이 탄생되는 것이며 시간 입자들의 밀도와 흐름에 따라 차원의 시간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 대우주의 모든 곳에도 시간이 존재하고 있을까요? 대우주를 차원으로 구분하면 18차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극세계인 18차원에는 시간이라는 개념이 없으며 탄트리온이라는 시간 입자 또한 없어 시간이 흐르지 않습니다. 17차원과 16차원에는 탄트리온이라는 시간 입자가 존재합니다.
17차원의 시간의 입자 무게감은 묵직하며 16차원에 존재하는 시간의 입자는 17차원의 입자보다 조금 가볍습니다. 이렇게 무극세계인 17차원과 16차원에서는 시간 입자의 비중만 다르게 존재하며 탄트론이라는 시간 입자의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시간이 흐르지 않습니다. 태극세계에서는 15차원, 14차원, 13차원이 있으며 태극세계의 시간 입자를 탄트리아라고 합니다. 탄트리아는 무극세계의 시간 입자인 탄트리온보다 훨씬 가볍습니다. 15차원의 시간의 입자의 비중이 높으며 14차원과 13차원의 시간의 입자인 탄트리아 비중이 15차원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태극세계 또한 무극과 마찬가지로 시간의 입자인 탄트리아 비중만 다르고 시간 입자의 활동상이 없기 때문에 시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비물질 세계를 관리하는 차원인 무극과 태극의 세계는 시간이 존재하지 않으며 삼태극 물질 세계에서도 물질 세계를 관리하는 홀수 차원에도 시간의 흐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11차원의 카르마 환상위원회와 9차원의 천상정부 고위위원회도 시간의 흐름이 존재하지 않으며 7차원의 천상정부와 5차원의 영단에도 시간의 흐름이 존재하지 않으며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행성과 항성과 영혼의 진화를 관리하는 하늘이 과거와 현재와 미래라는 시간의 흐름에 영향을 받지 않아야 물질 세상을 온전하게 관리하고 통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물질 세계의 짝수 차원에는 반물질 형태로 존재하는 탄트로니아라는 시간 입자의 활동성으로 인하여 입자의 밀도와 흐름에 따라 차원의 시간이 결정되며 차원마다 시간의 흐름이 모두 다르게 존재합니다. 이렇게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화무쌍한 세계는 시간의 흐름이 없는 곳에서 안정적으로 관리되어야 하며 시간의 흐름이 없는 곳이 인류가 알고 있는 하늘의 실체입니다. 하늘의 시간과 땅의 시간은 다릅니다. 행성마다 서로 다른 시간을 가지고 있으며 물질 세계인 4차원과 6차원과 8차원과 10차원과 12차원은 차원마다 모두 시간의 흐름이 다르게 존재합니다.
물질 세계에는 짝수 차원에만 시간의 입자가 존재하며 거대한 무형의 시스템을 통해 시간 입자의 운동 속도와 방향성이 결정됩니다. 삼태극인 물질 세계에서 시간의 입자인 탄트로니아는 가벼워 약간의 에너지에도 운동성을 갖게 되면서 시간이 탄생되며 일정한 방향성으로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탄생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시간이 탄생되면 과거, 현재, 미래의 시간의 흐름이 존재하기에 생명체들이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시간의 흐름이 있기에 생명체의 생로병사가 존재하고 있는 것이며 영혼의 진화를 위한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시간의 흐름이 존재하지 않는 곳은 생명체가 살 수 없으며 의식을 가진 에너지체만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늘은 하늘의 시스템을 통하여 시간의 흐름이 없는 비물질 세계에서 시간이 흐르고 있는 물질 세계를 관리하고 있으며 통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은 시간이 존재하지 않는 비물질 세계에서 과거, 현재, 미래가 중첩되어 있는 평행의 우주 속에서 의식만을 가진 에너지체들이 창조주의 사랑과 자비와 연민의 에너지를 통해 시간이 흐르고 있는 물질 세계를 관리하고 있으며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들의 생로병사와 희노애락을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생명체들은 영혼의 진화를 위해 창조주의 따뜻한 사랑과 하늘의 보살핌 속에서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글을 통하여 시간의 소중함을, 창조주의 따뜻한 사랑을 느끼셨는지요? 이것으로 시간은 어떻게 탄생되었나요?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